어허. 슈. 호호. 와, 파마 진짜 존나 놀리네. 씨발, 니 설마 파마 돈 주고 했나? 아니지? 대가리 씨발 존나 놀리네. 슈. 이것이 게임. This is Day by of Light of Dead. 아, 뭔 소리야, 씨발. 허허. 씨발봐. 그러지 마세요. 자, 존나 개못생겼어. 극혐으로 생겼어요, 얼굴이. 아, 얼굴에 기형이 있어서 부모한테 버려졌다가 식인종 가족한테 주어져서. 아, 그건 어떻게 알았어요? 혹시 가족인가요? 바살. 이거 무조건 내리지.
아 진짜 근데 네 머리 진짜 존나 안 올리는 거 알아? 네 머리 존나 안 올린다고 새끼야. 어디서 머리를 그렇게 볶았어? 어벤져스. 잠깐만, 씨발 내가 잘못 들었나? 개구 소리 아님? 닫았다. 이거를 뭐하지? 미친 새끼인가요? 에이, 이걸 살려준다고? 절대 안 죽지. 수고요. 아, 이걸 나한테 오네. 오호, 오호, 오호. 쉣. 그거 제발. 하하. 오, 씨발. 어허. 어? 에헤, 씨, 큰일 났네. 포인트를 못 쓴다 봐야 돼. 오우, 씨. 존나 못생겼네. 이거 그거구나. 여기까지 간다. 자, 살인마한테 욕하면 안 됩니다. 오호. 못된 쓰레기 이런 말 하면 안 돼요. 오호. 그런 말 하지 마시고. 그런 얘기하면은, 네, 안 돼요. 아, 갈 데가 없네. 아, 나 이렇게 계속 환자 쓰는 거 싫어하는데. <laughs> 개꿀 맛이죠.
일단 넘고 생각해. 이거 씨발 하나도 안 보이네. 검해가지고. 뭐 이 정도 합시다. 네. 어, 뭐 마지막에 걸 빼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. 쭉 가서 한 그 작집 라인으로 갑시다. 네, 작집에서 죽어도 게이드 있거든. 작집에 근데 발전기 있나요? 아, 환자가 있구나. 안 맞죠? 이걸 여기서 잘 안 보이니까 검은색이라서. 당신도 모르죠 이거. 일단 가자. 이거 창틀 되겠죠? 어허, 싸대기 이 새끼야. 게임 끝났죠? 어... 아, 이거 한 번 더 넘었구나. 와, 이거를 씨발 내가 봤으면 하려고. 아, 개뻘짓을 하네 씨발. 이렇게 뭐, 이런 모한 새끼를 봤나? 아, 이런 거 좀 따주지. 돈. 저기 갈 필요가 없는데. 그렇지. 아, 좀 쏘지. 아니 이거, 아니 이거 안 들면 어떡한다고 이걸. 아이고야, 이 씨발 이게 인간인가. 야, 이거 무조건 살려야지 이건. 아이고야, 이 병신들아. 아이 뭐 됐다. 근데 뭐 세 병 산 게 어디고. Good. 에헤. 칼이 딸기 칼인데?
에헤 씨. 아, 더 있다. 창틀 제발. 그 이것도 좋지 나. 안 했길 바란다. 이거 심심하면 커버나마 하세요 니마. 예, <laughs> 그렇죠. 잘하십니다. 잘합니다. 잘합니다. 바로 그겁니다 니마. 예. 심심할 때는 뭐다? 커버 한번 해라. 아, 이것도 해놨구나. 야, 이러면은 그냥 처음에 그냥 존나 돌아다니면서 그냥 이지랄만 해놓은 거임? 아, 진짜 또 개또라이들이다. 이거 그냥 붙자 이거. 그거 마무리해야겠다. 저거 안 살리. 한평 알아서 하게 냅둬야지. 아, 나 피피에이피 소리 존나 들리네. 아, 판자 씨. 음, 판자가 있지 않나요 이거? 나 지금 죽을, 죽을 텐데 어차피. 가자. 그 헛방 소리를 들었다. 그거는 즉 이까지 붙을 수 있다 라고 하자마자 사람이 없어졌다. 치료하지 말자 이거. 이거 공부통 다 박자. 그 치료해줄 사람? Good. 아, 맞다. 이거를 씨발 하고 할걸. 아, 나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나 이거. 스프린트가 될라나요 이게? 되겠다.
이러면은 나갔지요? 아, 서로 돕고 도는 삶. 이건 생부 생조지 이 새끼야. 호호. 오, 오른쪽 아닌가? 아, 왼쪽이구나 이러면. 아, 한 대 맞겠네. 한 대만 안 때리면 안 될까? 제발. 설마. 으, 씨발. 아니 데미지 왜 이렇게 센데 이거. 아니 씨발 반피 말임 이거? 핵 아니에요? 아, 새끼 돌았네 이 새끼 이거. 핵이다 이 새끼 이거. 아, 한 대 쳐맞았는데 씨발 반피가 실화임 이거? 돌았네 이거. 아, 이거 씨발 일로 가자. 이거. 허허. 핵이네 이 새끼 이거. 한 대 맞았는데 반피 달았잖아. 이거 핵임 이거. 아, 왜 내한테 오는데. 허허. 여기 자리 좋네요. 어? 아, 수발. 에이, 뭐 유대감 없는데 어떡해. 씨발 그냥 대가리 박아야지. 그냥 가. 아니 뭐 돌리는 놈이 피하지 뭐. 어? 도는 놈이 피할까? 스발. 어? 아, 거의 대한 비빔협회장 유비빔씨급의 비빔이었다. 아, 이거 이거 영 좋지 않은데 비벼버렸잖아. 아휴, 상태전 하자. 죽어야지 뭐 이거. 아, 좋은 날입니다 예요? 저게? 맞습니까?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걸리기까지 이발전기니까 어그로 아님? 맞잖아. 내가 결국 갈고리에 걸리기까지의 발전기가 두 개 들어왔으니까 이발전기다. 인정이죠. 그죠? 예, 나이스. 인정. 예, 감사합니다. 미션 성공! 고맙습니다. 어허. 씨발. 와, 이 시대 진정한 cool guy. 미스터 퍼킹 덧구. 이 시대의 진정한 쿨 가이네요. 와, 딱 씨발 거의 프리즈맨이네. 그렇지, 이런 거 한번 나와줘야지. 아, 너무 무난하면 재미없어. 그래, 밟아줘야 될 거 아니야. 시원하다? 이게 어우지지. <laughs> 그래.
일단 돌리고 생각해. 어, 다 필요 없어. 안 가면 그만이지. 여러분들 필살기 쓰겠습니다. 필살 니가와 전법 쓰겠습니다. 이거. 예. 난 안 간다. 니가 온다. 요겁니다. 슛. 나 문 따자. 그지같이 게임하네. 안에 들어가면 그냥 바닥에 간장게장이 엄청 많을 거예요. 이걸 눈치 없이 이걸 돈다? 여길 돈다고? 등에 저거 뭐, 대, 뭐 메고 있노? 씨발 지가 라이즈인 줄 아네. 한방 이거 체크해봐. 씨발 설마 한방이다 이 새끼 이거 라이즈. 아 존나 빠르네 이거. 한방이네 이거. 아, 야 이 새끼야 한방 쓰네. Fuck you. 안가.